여러분, 양고기가 익어가고 있습니다. 이야, 점심은 양고기죠. 여러분, 지금 일어나자마자
피하는 거야, 이거?
나 갈아봐.
양고기 먹으려고요.
돌리면 돼.
이게 내추럴하고 좋은 거야.
그래도 우리 머리가 너무 심한데.
어? 나의 그 매력은 뭐다? 자연스러움. <laughs> 아하, 아하.
아무리 그래도.
민다. 노출을 꺼리는 거야? <laughs> 알았어. 하긴 이 인플루언서의 삶이 그렇게 쉽진 않아.
청양고추.
사생활이 없어요, 여러분. <laughs> 아, 어제 초밥을 사왔어요. 여러분, 엄청납니다. 이게 무슨 횡재냐.
잡고 한번.
짠. 근데 억지로 그러면 우겨가지고 된 거네?
어? 저번에? 어, 그렇지. 아니, 그걸 처음에 예약을 잘 했는데 취소했다 하고 뭐 그런 과정에서 약간 착오가 있었던 모양이야.
다 잡고 다 먹어.
그래도 잘 됐으니까.
그래서 뭐, 자,
대파.
대파도 뭐야. 그치.
그래서 어쩐지 하얗게 자꾸 문자가 오더라. 그래서 이건 왜 문자인가 하고 안 열어봤는데.
허.
그게 그거였구나. 이게 상치가 특별한 상치거든? 상치가 이거 외국 상치인데 이 상치가 맛있어.
양고기가 비린 맛이 안 나네요, 이거.
청양고추 분명히 샀는데.
콜라.
자, 이거 하나 더.
어?
자, 이거 하나씩 더.
좋다.
할머니 오시라는데? 아, 양고기 냄새 너무 좋구나.
대파랑 같이 먹어, 대파랑.
할머니
와, 진짜 맛있다. 청양고추.
있어?
버섯이랑 먹어, 자, 이거 버섯.
된장을 찍어 먹을래? 쌈장을 찍어 먹? 아니, 고추장을
아,
먹어.
찍어 먹을래?
고추장.
고추장? 오케이.
이건 점심입니다. 일어나자마자 먹는 양고기.
내가 뭐 가지러 가지고 지금 밖에 나와. 메뉴라고 뭐지? 여기
야, 여러분, 이건 왕건입니다. 양고기.
찍어.
응.
안 드셔.
김치 볶아주지 마? 안 볶아도 되겠지?
아, 됐어.
어, 알았어.
이거면
이거 된장국
충분해. 와, 양고기 진짜 맛있다.
맛있어?
네.
아, 네. 먹으랬더니 할머니 배불러서 안 먹는 거야. 나중에 구워달라는데 나중에 언제 구워?
먹고
그 된장국도 뜯어, 아니 뜯어 먹으면 <laughs> 떠서 먹으려.
된장이랑.
뜯어 먹어?
된장국 뜯어 먹으면 어, 떠서 먹으려면 먹고.
음.
어디 냉 다 구워진 거 한번 잘라서 좀만 줘봐.
응?
음.
이거?
어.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다 익었어?
난 이제 고기 이것만 먹으면 될 것 같아. 딴 거 먹을래. 맛있어요.
불 잘 골랐어.
딴 거 먹으면 돼.
이거 네가 안 먹었어? 파를? 이거 내가 먹었어.
정말 된장 진짜 맛있다.
이거 좀 맛있네, 램도.
이거 발라 먹어라 이거.
어, 또 파가 너무 뜨거워. 어, 파가 달콤하고 맛있다.
꼭 청양고추야.
이거 한번 싸먹어.
응? 그럼요.
배불리 먹었어.
응.
응.
이거 먹어요. 있어. 조금 있어 이거.
어?
밥 조금 있어 조금.
너무
와, 된장찌개 진짜 맛있다. 무슨 된장이에요 이거?
참된장이다. <laughs>
야, 샀어? 되게 맛있다.
된장에다 감자, 수박,
야.
아,
마늘.
아니야.
너무 큰데?
그러니까 같이 나눠 먹어요. 이거 잘라가지고 나눠 먹자.
뜯어 뜯어 먹어.
응.
그래서.
잠깐만.
삼겹살 한 번 구울까?
어.
어.
대왕.
4사분면
여러분, 바이킹이 된 것 같아요 제가. 예. <laughs> 그냥 싸제 된장도 맛있네. 그러니까 가게 된장도.
송정훈인가?
원래 된장국은 된장이 제일 중요하잖아.
아, 새참들 재래식 된장이. 양념 배합도 중요하고.
그치.
와, 파가 진짜 맛있네, 달고.
그치.
이거 잘라봐. 속이 안 익었을 것 같아.
응?
가운데에도.
먹어.
이건
안 익었어.
응, 속이 안 익었을 것 같아. 봐봐.
익었어.
조금 덜 익었다.
너무 바싹 익으면 육즙 다 나가는데.
응.
그래도 다 익혀 먹어. 버섯 좀. 아, 여기 있네.
여기 있어.
너 왜 버섯 안 먹어? 여드름 없어지는 버섯이 짱인데.
나 버섯.
이건 먹어, 그건 뭐야?
형 예전에 여드름 없애려고
응.
흑설탕이랑 요구르트랑 섞어가지고 발랐었는데.
야, 너 머리가 너무 심한데?
되게 그거 어?
이거 발라봐 그럼.
지금
근데 스타일링
야,
실시간 아니지?
한 거야.
이거 발라봐 그럼.
실시간은
어, 그럼 편집해라. 너 머리가 너무 이상하다. <laughs> 그래도 물이라도 좀, 아니, 물이라도 좀 묻히지 자연스럽게 <laughs> 미친놈 같은데.
네, 자연스러움이야, 자연스러움. 음.
너 미친놈 같다. 너무 흐트러졌어.
어머니가 입이 좀 거치세요.
그건 내보내지 마라.
응? 항상 언행에 신경을 써야 된다고 누가 보는 것 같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응. 왜 뜨거워?
아, 맛있다.
음.
양고기가 맛있구나.
너 양고기 엄청 좋아했잖아.
약간 엄마가 엄청
응. 옛날에 거기 동탄만 가면 양고기 먹자고 그러니.
아, 그러네. 샥.
응. <laughs> 맛있지?
음. 음.
이거 어디 갔어?
그러게요. 아,
마늘이 맛있네, 이거. 안 맵고. 조그마한 게 더 맛있구나.
그래요?
마늘 큰 거 사다 먹다가 조그마한 거 뭐, 창녕 거 마늘이래.
음, 음.
제주 마늘보다 더 맛있는데. 얘 어디 갔어?
와, 된장국 먹고 감탄하기는 또 되게 오랜만이다.
그치?
역시 부모님 손맛.
버섯 좀 더 구울까요? 거기다?
음.
그만 구워?
밥 먹고 스크린 골프장 갈 거예요.